자, 요거는 저 짚고 넘어갈게요. 야, 금요일, 월요일 일어났던 일을 브리핑하기 전에 이거부터 사실은 이거를 저 지난주에 저 준비를 해놨던 건데, 예, 금요일, 월요일, 예, 아주 쇼크가 일어나서, 다시 말씀드리면요. 주가라는 거는 빠질 때 서서히 빠지는 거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는, 이거는 쇼크라고 그래요. 쇼크. 아셨죠? 그러니까 전기 감전 같은 거요. 그래서 그런 거는 바로 그냥 V자 반등이지 추가로 떨어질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기준금리를 시카고 선물거래소에서 저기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24년 연말에 가서 미국의 기준금리를 어떻게 적용을 해놨나 봤더니요. 4%대 해놨더라고요. 지금 그 상단이 5.5%인데 4%면 이거는 뭐 3년, 4년에 걸쳐서 내릴 수 있는 그 금리 인하를 뭐 그렇게 해놓은 거 봐서는요. 뭐 하여튼 뭐 쇼크는 더 올 수는 있으니까 좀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뭐냐면요. 뻥튀기 상장 막는다. 새내기주 직전 분기 반기 보고서 의무화 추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잘 보세요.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2월부터 Everything 랠리라고 그래서 전 세계 증시가 다 올라갔어요. 다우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나스닥, S&P 500 지수, 반도체 지수, 그다음에 뭐 일본, 대만은 얼마나 좋아. 막 대만도요. 아주 놀라울 정도로 엄청나게 팬데믹 이후에, 예, 급락했다. 팬데믹 이후에 급락했다가 한번 올랐다가 조정 주고 다 이렇게 뚫어버리는데 우리는 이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런가라고 제가 2월 달부터 지난주, 지지난주까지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상태로 누가 누가 잘하나 이 상태로 한 6개월만 더 지나면 대한민국 끝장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우리도 뚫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중국 증시 안 갔잖아요. 중국은 증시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고 내가 예, 꼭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최근처럼 월요일처럼 어떤 그 글로벌 증시에 쇼크가 와버리면, 예? 예, 이거는 저 쇼크가 아니고요. 장난친 거예요. 장난. 예, 그게 뭐 가장 맞습니다. 표현으로 따지면 제 생각에는. 예, 그러니까 같이 빠진단 말이죠. 우리는 이미 올라가기도 전에 애가 지금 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가기 전에, 예, 이미 이제 더 올라오지 못하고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뭐라고 쓰냐면 현행 최대 6개월 공백. 예? 예. 통과 시 직전 분기 실적도 공시해야. 3년 전에 국회 문턱 못 넘어 파도 사태 반면교사로 재추진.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문재인 정부 말에 이걸 추진했었어요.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예, 300인이. 자, 신규 상장자들이 직전 반기 분기 보고서를 반드시 제출하도록 하는 법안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그래서 3년 전에 국회 문턱을 어떻게 못 넘었다고요. 그래서 뻥튀기 상장으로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피해를 양상시킨 파도 사건, 파도 사태를 반면교사 삼아서 이번엔 법안이 통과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이게 통과가 안 됐다. 야, 그래요. 그러면 저는 또 다시 한번 뉴스를 다루도록 할게요. 30일입니다. 국회에 의한 그 정부 시스템에 따르면 금융위원회가 지난달 24일 신규 상장을 위해 사업보고서 제출 대상이 된 기업들의 분기, 반기 보고서 제출을 의무를 부과하는 내용의 자본시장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사진을 찍어왔어요. 봐봐요. 이렇게 생겼어요. 7월 24일 날 제출자 정부 그래가지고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신규 상장 종목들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이거 뭐 아무것도 없고 재무제표도 엉망이고 뭐 써있지도 않고 막 이런데 이걸 왜 삽니까? 2,000원짜리가 4만 원에 거래되고 5만 원에 거래되고 막 입에 거품 물고 막 그냥 혼자 그냥 정신 나간 사람처럼 막 떠들었잖아요. 그죠? 자, 마지막. 자, 정부가 신규 상장사의 분기 반기 보고서의 의무화를 추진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라고 돼 있어요. 언제? 21년입니다. 지난 정부 말년에 금융위가 이 같은 내용의 개정안을 추진했지만 당시 어떻게 했다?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다. 그래서 21년은 최초 기술 특례 기업들에 대한 관리 종목 유예 기간이 하나씩 풀리면서 부실 우려, 개인 투자자 박살, 신규 상장에 대한 심사 그리고 공시 강화 목소리가 커지던 시기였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지금 계속 이어져 왔어요. 그러니까 색깔을 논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경제라는 것은요, 빨간색, 파란색을 논할 게 아니라 어쨌든 개인 투자를 보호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그런 내용이 좀 담아져야 되고, 한국이 이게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좀, 야, 이게 쪽팔리잖아요. 그죠? 대한민국이 일본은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자, 월요일 날 일어난 사건. 자, 두 페이지만 넘어갑니다. 첫 페이지입니다. 자, 이런 겁니다. 자, 미국 경기 침체 공포래. 그래서 AI 거품론 이렇게 얘기합니다. 8월 2일 날 아시아 증시 검은 금요일이었고 8월 5일은 검은 월요일이었습니다. 자, 내용은 뭐냐? 주요 빅테크 AI 투자 연간 6천억 달러, 그러니까 약 한 822조를 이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 투자를 해. 그런데 수익은 아무리 높게 잡아도 약 한 137조 정도 미만이다라고 분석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투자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떻게 하죠? 그죠? 예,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죠? 그죠? AI 하지 말라니까요. 여기 뭐라고 하냐면요. 데이터 센터예요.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어떤 방대한 데이터를, 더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궁금한 사항 질문을 하시면, 예? 우리가 이제 포털 사이트에다가 이렇게 뭐 지식인 해서 딱 치면요, 바로바로 튀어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을 흡족하게 만족할 수 있도록 뭐 내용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전기가. 그래서 AI 관련, 뭐 전력 관련주, 그래서 테마가 한번 이제 휘몰아쳤죠. 그죠? 그것도 바로 알고리즘 매매입니다. 그거는 개인들은 몰라요. 그 기관들이 운영하는 거고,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뭐 기관 뭐 외국인 그분들이 가지고 놀기 딱 좋은 시장이죠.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거를 지금 종합했을 때는 2030년, 지금 2024년이잖아요. 2030년에는 미국의 AI 전력 수요가 지금의 네, 80배, 직전 23년 대비 80배 이상 급증 전망된다. 그럼 이때까지 이 정도로 이걸 인프라라고 그러거든요. 전력 인프라를 형성할 수 있을까라고 얘기한다면 웃기지 마라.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냥 AI라는 건, 그러니까 인공지능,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과 두뇌와 똑같은 판단을 한다라고 해서, 그건 앞으로 여러분들 한 50년, 아니 한 100년이나 지나야 뭐 가능하죠. 그죠? UFO가 와서 외계인이 와가지고 삐리삐리 그래갖고 만들지 않는 한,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전기차도 이 자리에서 몇 번 얘기했습니까? 그죠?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 자, 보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몇 가지 좀 적어왔는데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라는 거를 좀 맞이했단 말이죠. 코로나. 예, 코로나를 맞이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팬데믹 그 지원금이라고 미국 얘기입니다. 한국 얘기가 아니라 이때는 우리가 이제 전 정부, 문재인 정부였죠. 그죠? 이때 이제 미국은요, 예를 들어서 한 4인 가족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650만 원 정도, 예, 정확한 금액을 모르겠습니다만 대략 한 650만 원씩 통장에 딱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그때 상태 어땠냐면, 상황이 어땠냐면, 마트 가서 뭔가 사와야 되잖아요. 밥을 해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가족 중에 한 명만 가 이랬거든요. 마스크 쓰고. 그리고 뭐 열 뭐 이렇게 다 뭐 검사하고 그랬잖아요. 코로나 검사하고 마트 들어가서 뭐 살 거 사서 이제 차에 싣고 와서 뭐 끓여 먹고 삶아 먹고 지져 먹고 볶아 먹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랬던 거요. 그리고 쇼핑 다 문 닫았죠. 카페 문 닫았죠. 식당 문 닫았죠. 그러니까 돈을 쓸 일이 있어 없어? 없죠. 돈 쓸 일이 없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매달 가만히 있어도 계속 돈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 통장에다가 예, 입금, 그러니까 즉 저축을 하기 시작해요. 이때 당시에 저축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면 한 1000조 정도 돼요. 그런데 지금은 마이너스 됐습니다. 예, 자, 끝났어요. 코로나가. 그래서 팬데믹이 해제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미국의 집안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밖으로 막 뛰어나오면서 미친 듯이 뭐를 했어요? 소비를 했어요. 쇼핑 중독에 빠지게 된 겁니다. 엄청나게. 그러다 보니까 통장에 들어있는 돈을 다 따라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소비도 늘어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 이제 제가 했죠. 알고리즘, 예, 그쪽 매매, 기계적인 매매. 그리고 이제 엔켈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등등등 뭐 해서 미국 주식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자산 가격이 막 오르고 집값도 오르고 그러니까 신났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돈을 다 소비하고 미국인들이요. 예, 이제 그때부터 이제 카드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됐어. 돈 없어. 뭐 카드 쓰면 되지 뭐. 어떻게 갚으려고? 아, 괜찮아. 어떻게 했어요? 아, 괜찮아 그랬어요. 집 팔아서 갚으면 되지 이런 거죠. 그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빚이 급증합니다. 지금 1,400조입니다. 지금 나온 내용은요. 지금 미국의 은행이 몇천 개, 한 4,000개 정도 돼요. 4,000개 정도 되는데 1위에서 100위까지 이 은행의 카드 연체율이 한 3.6% 가까이 되고요. 그 나머지 101위부터 4,000개 은행은요. 거의 7.8%면 이거 12명 중에 한 사람이 지금 카드 연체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거는 심각할 수 있어요. 이거는 심각, 그렇다고 이게 뭐 위기냐? 그렇지 않아요. 미국은요, 끝내줘요. 어느 날 갑자기 이 사람들한테 갚지 마, 끝, 탕감 이런 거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러고서 자, 이거를 이제 미국 재무부대든가 옐런 의장이, 옐런 의장이 아니죠. 그 재무부 장관이 의장이었어요. 그죠? 예. 돈을 계속 쏟아부어도 미국의 GDP는 사실 움직이지는 않았어요. 여기까지는 저도 인정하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단 말이죠. 예. 그래서 끝없는 미국 국채 발행 계속 해왔어요. 미국이. 그래서 웃긴 거는 2024년도에 발행한 미국 국채를 누가 거의 사줬느냐? 한국, 일본 뭐 등등, 그러니까 우방국들이 계속 사줬어요. 상반기까지. 근데 하반기도 과연 사줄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봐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예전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미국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너무 크게 얘기하면 안 되죠. 한 100조를 발행한다 그러면, 예? 뭐 일본에서 뭐 20조 사가고 한국에서 뭐 5조 사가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제 예전에는 중국에서 찐핑 형이, 예, 딱 전화 한 통 하면은 100조 발행할 건데 얼마나 사줄 테요? 그러면 찐핑 형이 얼마나 발행할 건데요? 그랬더니 100조. 그냥 아도 칠게요. 그래서 다 가져갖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안 해요. 중국이 별로 사이가 안 좋으니까, 그치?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해서 미국이 좀 경기가 좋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자, 봐봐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라가면 생산자 물가지수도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 PMI라는 게 제조업 PMI가 떨어진다는 거, 50 이하로 떨어진다는 거는 그거요. 전화하는 거요. 재무담당 무슨 뭐 과장, 부장한테 요즘 어때? 회사 잘 돌아가? 공장 잘 돌아가? 아, 죽겠어요. 뭐 이런 거요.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뭐 생산하고 뭐 사람 고용이 괜찮고 실업률이 늘지 않고 사람을 뽑아서 생산해서 그 사람 뭐 합니까? 소비하죠. 그러니까 서비스 제조업이라는 게 이게 좀 들쭉날쭉하다고요. 뭐 3월 달에는 좋았다가 4월 달에는 나빴다가 5월 달에는 좋았다가 막 이런 경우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6월 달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취한 게 뭐냐면 그 불법 근로자들, 그죠? 밑에 이제 멕시코 사는 이제 그런 친구들이 들어오는 거를 막아버렸다고요. 막아버렸다고. 그래서 그런 거 다 감안했을 때는 실업률이 그렇게 심각하거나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요. 예, 보이지 않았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그러면 경기 침체는 그냥 서서히 내려가는 거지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요. 알겠죠? 이거는 사건이에요, 사건. 사건이요. 근데 이거를 뭐 조사해서 이거는 뭐 비상을 걸어야 되는데 뭐 걸 수가 있나. 자, 밑에 한 칸 제가 더 글을 챙겨왔는데요. 일본의 금리 인상. 그러니까 일본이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기준금리를 계속, 그죠? 상단 5.5%에서 유지하니까 금리 언제 내려, 언제 내려. 사실은 3월 달에 내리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었는데 3월이 지나고 지금 몇 월입니까? 그죠? 8월인데 내리지 않고 올해도요. 뭐 9월 달에 기준금리 기정사실화 0.25% 베이비 스텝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걔네들이 끝까지 그냥 <clears throat> 언론 플레이, 정신 승리로 끌고 갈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자체의 달러 대비 엔화가 140엔대도 엄청, 예, 140엔대도 충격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161엔으로 가버리니까 일본의 중앙은행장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예, 0%인 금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올린 겁니다. 0.25%포인트로 이렇게 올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바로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실업률 얘기 나오고 뭐 이런 등등등등 얘기들이 나오고, 예, 제조업 PMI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알고리즘 매매, 이 기계적 매매는 뭐냐면 그런 조건을 만들어 놓고 이런 기사가 들어오게 되면 그런 수치가 나오면 바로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밀어버리니까 이런 쇼크가 온 거고, 우리가 엔캐리 청산이라고 그래요. 엔캐리 청산. 엔캐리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예, 검색창에 검색해 보시면 되고, 자, 이것도요, 프로그램 매매의 일부라고요. 지금은 뭐 사람이 펀드 매니저가 상의해서 뭐 어쩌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기계적인 거예요. 그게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만들어져 왔고 지금은 완벽하게 구축됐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기업의 가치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차트를 보고 어떤 기사 내용 그리고 어떤 수치, 어떤 지수 발표만 가지고 그냥 계속 흔들어 대는 거예요. 앞으로도 흔들어 대겠죠. 그죠? 일본의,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 미국 붕괴 트리거. 그러면 지금 저기 파월 의장이 휴가인데 휴가 빨리 나와서 지금 막 취소하고 긴급하게 FOMC를 열어서 빅 컷이라고 그래서 0.5%포인트를 지금 내려야 된다. 이거 내리면요, 더 빠지죠. 내리면 더 큰일 나죠. 안 내립니다. 뭐 그런 얘기 자꾸 뉴스 내보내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엔캐리 규모가 680조고요. 레버리지하고 헤지펀드 포함하면 한 3경 정도 돼요. 3경 정도. 그래서 우리가 IMF 때 예전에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IMF 때 일본이 이런 식으로 청산해서 돈을 빠져나가는 바람에 우리가 그렇게 힘들었다라고 얘기했더니 뭔 말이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아셔야 된다. 예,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